안녕하세요. 썬람쥐입니다. 오늘은 열대어 먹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열대어를 질병 없이 건강하고 크게 키우고 싶으시다면 오늘 영상 주목해주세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열대어를 건강하게 키우려면 먹는 게 중요합니다. 딱 먹는 것만 잘 먹이면 건강하다는 것은 아니지만 먹는 게 건강해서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열대어 환경, 즉 여과력이 제대로 잡혀있고 수조의 온도도 늘 같은 온도로 유지된다고 가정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잘 먹고 잘 놀기만 하면 질병에 걸리지도 잘 죽지도 않게 됩니다. 그러니 먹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어떤 걸 먹여야 건강하고 크게 키울 수 있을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가장 좋은 것은 뭐니뭐니 해도 생먹이입니다. 대표적으로 브라인쉬림프라든지 실지렁이라든지 살아있는 건강한 먹이를 먹이면 당연히 건강하고 튼튼하게 크는 건 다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생먹이는 치명적인 단점들이 존재합니다. 브라인 쉬림프로 예를 들자면 열대어의 면역력과 건강에 좋은 난황을 먹이기 위해 냉동이 아닌 직접 부화시켜서 먹이곤 하는데, 이게 치명적으로 비싸고 부화하고 거르는데 번거로운 과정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가 용이하지 않고 또 초보들에게는 이런 번거롭고 비싼 먹이를 추천할 수도 또 하지도 않습니다. 그나마 실지렁이는 가격적인 면은 좀 더 나을 수 있으나 매번 싱싱한 실지렁이를 그때그때 구해야 한다는 번거로움과 실지렁이 자체가 많은 병균을 가지고 있기에 세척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자칫 열대어에게 새로운 질병을 유발하여 떼죽음에 이르게 할 수도 있어 먹이기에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생먹이는 우선 제외하고 초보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공먹이들, 즉 사료들을 이용해서 건강과 발색과 크기에 도움이 되는 먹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말은 만든다고 했지만 실제로 만드는 것은 아니고 몇 가지 먹이를 믹스해서 먹일 것입니다. 여러 가지 먹이를 믹스해서 급여하면 장점이 있습니다. 각각의 먹이가 가지고 있는 영양분과 모자란 영양분을 서로서로 보완해 줄 수 있어 하나의 사료를 먹이는 것보다 여러 가지 먹이를 믹스해서 먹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 믹스해서 만들 사료들은 총 4가지로 테트라비트, 테트라민, 푸디비트, 그리고 아트구피입니다. 먼저 국민사료 테트라비트는 입자가 굵고 붉은색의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테트라비트는 독일의 테트라사의 제품으로 입자가 굵어서 소형 어종보다는 중형 어종, 디스커스 같은 계열의 먹이입니다. 또한 제품이 침강성이 강해서 빨리 가라앉는 특징이 있습니다. 테트라비트는 열대어의 발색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먹이입니다.
두 번째는 역시 테트라사의 테트라민입니다. 형태는 낙엽 형태의 후레이크 타입이며 여러가지 색이 섞여있는 형태입니다. 형태가 후레이크 타입이라 부상성이 강하고 면역력과 신체 기능 향상 그리고 물을 흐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푸디비트입니다. 푸디비트는 가루 형태의 먹이로서 주성분이 곤충을 말려서 갈아서 만든 제품으로 쉽게 말해 건조벌레의 가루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성분으로는 귀뚜라미와 새우, 스피루리나와 키토신, 그리고 마늘 등 열대어에게 부족하기 쉬운 영양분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영양소와 가루 형태이기에 치어들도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트구피입니다. 정말 입자가 고운 알갱이 형태의 미니 그래뉼 먹이이며 역시 스피루리나와 갈릭이 주요 성분이고 수질오염이 적고 소화기능에 초점을 맞추고 식물성 사료를 베이스로 해서 식욕 증진으로 빠른 성장에 도움이 되는 사료입니다. 저는 이렇게 4가지의 사료를 섞어서 먹입니다. 먹이는 방법이야 여러 가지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한 곳에 다 때려넣고 섞어서 먹이는 방법으로 급여를 합니다. 먼저 테트라비트는 입자가 굵어서 그냥 줄 수가 없으니 잘게 가루로 부수기 위해서 그라인더에 넣고 입자가 곱게 빻아주고 테트라비트, 테트라민, 푸디비트, 아트구피를 다 넣어서 믹스해놓고 적당한 양만큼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 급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서로서로 영양분을 보완을 해주고 또 열대어마다 잘 먹는 먹이가 있고 안 먹는 먹이가 있는데 이렇게 섞어 놓으면 자기가 좋아하는 먹이를 어떻게든 먹을 수 있기도 하고 이 4가지 먹이는 대부분 잘 먹는 먹이라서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열대어에게 급여를 합니다. 물론 제일 좋은 것은 생먹이이지만 여러가지 단점 때문에 매번 생먹이만을 먹이기에는 부담이 된다면 생먹이는 영양식 정도로 주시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여러가지 먹이를 믹스해서 먹여보세요. 사실 제가 오늘 사용한 먹이들은 좋은 성분을 보고 선정한 것이 아니라 저희 집 구피들이 잘 먹는 먹이들을 다양한 형태로 섞어서 사용한 것이니 꼭 이러한 제품들이 아니라 여러분 구피들이 잘 먹는 먹이를 믹스해서 좀 더 영양가 있는 균형 잡힌 식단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열대어 키우는 스킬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물생활 되세요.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로 여러분만의 식단을 올려주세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모두 행복하세요.